예, 아가방 컴퍼니고요.
네.
5,540원에 비중 4%요.
이거 최근에 매수하셨어요?
예.
이런 식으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이런 식으로 매수하시면은 그 운빨이에요.
예.
운이 좀 좋으면 돈 좀 벌었다가 운이 안 좋으면 계속 물리게 되는데 운이 있잖아요.
예.
10번 매매했을 때 10번 다 운이 있는 사람은 없어요. 솔직히 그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통틀어가지고 10번 매매해서 10번 다 운이 좋은 사람은 없어요.
아, 예.
그럼 우리가 운이 맨날 따를 거라고 생각할 수 없으니까 좀 더 유리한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운만 자꾸 생각하고 그냥 이런 막 급등 나왔을 때 따라 붙어가지고 운만 따라라, 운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은 10번 매매할 때마다 한 번 운 있고 나머지 9번 다 물려버리기 때문에 물리면 우리가 또 실력이 있으면 처치라도 좀 할 줄 아는데 실력이 없으면 물려가지고 종목만 계속 늘어나게 되거든요.
예.
그럼 종목 백화점이 돼요. 지금 종목 많으시죠?
한 3개 정도 있어요.
세 개 얼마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예, 오래되진 않았어요.
아, 그래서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계속 쌓여요. 누적이 되는 거예요, 종목이. 그러면 이것도 처치곤란이 돼가지고 주가가 빠져내려가면 손절하기 또 아까울 거고 반등 나올까 봐 아까울 거고 그러면 다른 종목도 사야 될 거고 다른 종목도 올라갔을 때 사가지고 운이 안 따르면 또 물릴 거고 10개 중에 9개가 물리게 되면 계속 반복이고 그러다 보면 내가 아, 손절 안 해서 그런가? 손절을 지금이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손절하다 보면 계좌는 자꾸 줄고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매매가 좋지 않은 매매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뭐가 안 좋은 매매냐라고 하면은 급등 나왔을 때 따라 붙어가지고 매매하는 이런 매매가 안 좋은 거예요.
아니,
밑에 내려와 있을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파는 매매를 해야 되는데 올라왔을 때 사가지고 이거를 지금 왔다 갔다 할 때 야, 인제 올라간다 이거 사버리게 되면은 이거는 좋은 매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주가는 내려와 있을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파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게 기본이고 근간이고요. 그렇게 투자하는 것을 우리가 원칙으로 삼아가지고 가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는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상당히 달아올랐다라고 해요. 이 종목은 지금 굉장히 달아오른 상태예요. 그럼 이 달아오른 상태에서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보면 우리 왜 그 이제 뭐 친구들하고 장난을 할 때도 친구들이 마음이 편안하고 이렇게 평온하고 그냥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밥을 먹거나 카페 가서 뭐 이런 이야기를 할 때 그 친구하고 대화를 하면은 뭔가 돌발 상황도 별로 없을 것이고 대화도 그냥 충분히 이렇게 잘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잘 지냈니 하면서 대화가 될 텐데 친구가 만약에 감정이 막 복받쳐가지고 화가 많이 나 있다거나 엄청 슬픈 상태, 뭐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엄청 슬픈 상태에 와 있다거나 또는 우리가 왜 엄청 몸이 간지럽거나 웃길 때 손만 갖다 대도 막 웃는 경우들 있잖아요.
예.
그 정도로 사람이 달아올라와 있으면 얘가 무슨 짓을 할지 압니까?
예.
모릅니까?
모르세요. <laughs>
그거예요, 그거. 지금 그 이야기예요. 얘가 주가가 이렇게 달아오르고 나면 얘가 튈지 내려갈지 올라갈지 내려갈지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자리니까 그러니까 운이 따르면은 올라가가지고 아이고 오, 내가 수익 봤다 인 건데 운이 없으면 그냥 밑으로 빠지는 거죠.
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자리들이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선 대응하기가 힘든 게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움직여도 팔아버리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수익을 내버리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손절해버리거나 아니면 판단이 되게 빠르단 말이에요. 이건 뭐 그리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매일같이 이걸 보고 있다 보니까 볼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이걸 보고 있는 집중력도 되고 순발력도 되고 판단력도 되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매매가 가능한데 일반적인 시청자분들께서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된 분이 이걸 갖다가 매매하시게 되면은 오로지 운에 매달려야 됩니다. 그럼 이거는 운빨로만 매매하고 있다 보니까 도박이랑 뭐가 다른 겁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달아오른 종목을 하지 말고 달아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기업을 분석해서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투자하는 것이 본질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비중이 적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어쨌든 지금 이제 아가방 컴퍼니도 최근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기서 지금 눌림목 형성하고 잠깐 올라가고 있는 과정인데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번에 5,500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자리를 지금 크게 밀리지 않아야 돼요. 5,200원, 5,250원짜리 여기를 밀리지 않고 올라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저기를 밀어버리게 되면 이제 거기서부터 변칙이 굉장히 그러니까 변수가 너무 많아져요. 그러니까 그 변수를 지금 여기서 하나하나 설명하면 2시간 걸려요.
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저렇게 하시고 1번부터 10번, 20번, 30번, 50번, 60번까지 변수를 다 이야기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건 상담이 아니잖아요.
예.
근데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5,250원이 무너지면 손절한다 말고는 지금 그 다음 변수는 그 다음 돼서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런 매매하지 마세요. 누가 이런 걸 뭐 추천하거나 급등 나온 걸 사라 사라 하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니나 해라 하면 돼요, 그냥.
아, 예.
이해가 되십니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니 잘하면 니나 해라 이래요. 그냥 나는 못하니까 니나 해라 하고 마세요, 그냥.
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런 거는 매도 5,250원 밀리면 매도하시고 반등 나오면 5,700원대 바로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